근데 어르신이라고 해서 편견을 그렇게 머릿속에 갖고 있으면 안 돼요. 안녕하세요. 부산 BTS 지점 윤혜경 SM입니다. 저희 지점장님이 윤혜경 매니저라고 막 부르기가 너무 기니까 압축시켜서 한 게 윤매였어요. 인스타에다가 해시태그로 연결해서 맨날 썼거든요. 저는 보통 이제 저를 브랜딩을 인스타로 하고 있으니까. 근데 그게 네이버에 뜬 거예요. 간판을 하나 만들어 보자 그러면 윤매로. 뭐 어디든 다 검색하면 윤매가 나오게끔. 그래서 인스타에도 윤매, 네이버에도 윤매. 그래서 네이버 인물 등록도 그래서 해놨어요. 그렇게 해서 탄생된 게 윤매예요. 그 윤매라는 말이요. 저는 윤혜경 매니저로 시작은 했지만 어떤 분들은 나름대로 해석을 개인적으로 하시거든요. 매력적인 윤매, 매력 있는 윤매, 윤매의 뜻이 뭐예요? 이런 거 질문하면서부터 이제 말이 소통이 시작이 되니까 매개체가 되는 게 좋아요. 시간을 좀 활용하고 싶다. 보통 거절 처리가 퇴근하고는 안 만나요. 아니면은 주말에는 쉬고 싶어요 이거잖아요. 그러면은 안 나오셔도 되니까 비대면으로 상담하시는 건 좀 어떠세요? 그러면은 이제 귀가 좀 열려요. 근데 저는 보험 설계사들은 정보가 생명이고 그걸 가지고 전달하는 기술이 나한테는 영업 노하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육성으로 고객한테 전달할 수 있는 매체가 이 줌 영업, 비대면 영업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질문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어르신이라고 해서 편견을 그렇게 머릿속에 갖고 있으면 안 돼요. 이분들도 스마트 하시고요. 홈쇼핑도 하시고요. 핸드폰도 사용할 줄 알고요. 그러면 그분이 클릭을 못 할까요? 줌 까는 것만 깔아주면 되고요. 만약에 줌도 찾을 수 없다면요. 옆에 가족이 있을 거잖아요. 그러면 만약에 독거노인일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? 인사차는 갈 거잖아요. 한번 갔을 때 그거 깔아드리고 오는 거예요. 특히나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그냥 더 많이 아세요, 저보다. DB 고객을 만났는데 여자분이셨거든요. 종신보험을 좀 준비를 하고 싶다. 어떤 게 좋겠냐. 다들 너무 비싼 것만 갖고 온다. 자료들을 막 외우고 있진 않잖아요. 그래서 그때 고객 앞에서 그 리치라인업 열어가지고 선택을 고객이 그냥 거기서 누르게끔 했어요. 본인이 선택한 상품이기 때문에 너무 좋다고 하시면서 그 다음날 바로 요걸로 해주세요. 그래가지고 네, 제안서 준비해서 올게요. 이렇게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. 저희 고객님이 도너츠 가게 하시는 분 계셨거든요. 그분한테 그냥 이런 영상을 하나 제작을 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앞에 키오스크에다가 그냥 띄워놓으시라고. 그랬더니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 저한테 큰 걸 해주신 분도 아니고 마음이 좋으셔가지고 해드렸더니 옆 가게 분들 이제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그분들 만나서 또 계약 한번 하고.
신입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일을 시작하기에 완전 이제 적합화되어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 이유는 GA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, 본사에서 지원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는 거 엄청 놀랐거든요. NGP 프로그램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신입하고 싶었어요. 경력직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길게 롱런할 수 있는 회사라는 건 저는 확신하거든요. 어저께 대표님이랑 임원진님들이랑 있던 자리에서 그 얘기를 이제 의견을 주고받는 내용을 보다 보니까 내가 우리 이 굿리치의 새로운 어떤 시도를 하는 것에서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소스를 제공을 했고, 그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삶이 풍요로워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. 거기에 이바지를 좀 했다라는 그런 마음, 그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보험일 하면서 어려웠던 게 배우는 곳이 다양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돈을 내고 배우는 것도 많지만 실패도 정말 많이 하거든요. 시간 가는데. 그래서 저희 설계사님들이 교육 같은 거를 여기저기 유목민처럼 다니지 않고 한 곳에 모여서 보험과 관련된 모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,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융화돼서 도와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지금까지 BTS 지점 윤혜경 부지점장이었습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